예, 사모님, 그 키 한번 들고 오셨다 가셨다고 들어서 그 키에 리모컨 속에 키가 숨어 있는 거 모르셨어요, 혹시? 그 스댄 버튼을 눌러보세요. 그럼 키가 팍 나와요. 예, 열면 되는 거예요. 예, 그리고 알고는 계세요. 그럼요, 그 자동 속에 옆구리에 스댄 버튼 동그란 게 있는데 그걸 누르고 그 열쇠고리를 싹 잡아 당기면 쏙 나오는 거예요. 어, 그 이거 알려드렸어요. 예, 예, 예. 그, 그리고 그 리모컨 눌렀을 때 옆구리에 불이 빨간 버튼이 쬐깐한 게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확인해서 안 들어오면 천년콘에서 천 원밖에 안 해요. 그건, 예. 아니면 열쇠집이든 시계방이든 다 싸, 가- 가를 수가 있어요. 예. 예. 아, 예, 예, 예. 이제 뭔 얘기인지 알았어요. 딴 게 동작이 안 된다. 예. 어쨌거나 그 옆구리 키는 되는 거니까 그건 알고 계세요. 예, 예. 그런데 시동을 안 걸려, 안 걸어놨을 땐 그걸로도 열려요. 근데 지금이 걸려 있었기 때문에 못 열었던 거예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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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내 통하느라고 지금, 지금 저 아이 저 킥보드, 저 니 집 부모인지 참 혼내주고 싶네. 헬멧은 그래도 좀 쓰게 해줘야지, 세상에. 이 내리막, 아유, 이거, 내가 할 말은 아니지만, 사고 유발자 부모를 가지고 있네, 저 아이가. 어떻게 저걸 타고 가게 만드냐. 아, 저, 저 한 초등학교 일, 이 학년밖에 안 되어 보이던데. 아이고, 이런. 이씨. 야, 기가 막히더라. 내가 지금 통, 통화는 눌렀으니까 내가 통화는 하고 있어야 되겠고. 야, 어떻게 애를, 아유, 참. 에휴, 저 블랙박스를 본 세상이나, 저, 그것이 뭐냐, 한문철 티비를 많이 보게 해줘야 된다니까. 아이, 저 아이가 초등학교 한 이 학년, 삼 학년 되나 보다. 키가 제일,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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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예, 진짜. 에휴, 밥 먹으러 가야지. 방금 안중 도와줬습니다. 다시 나는 포승 쪽으로 가야 됩니다. 포승을 내가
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도와줘야 되거든.